우산 금지는 이천팔십 년 낯선 도시 아직 시티에서 중고상점을 운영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이천팔십 년 마인들시아, 당신은 한 연구소 화재 현장 주변에서 크게 다친 채 발견됩니다. 당신을 구조한 사람은 아직 시티에서 중고상점을 운영하는 달시. 그는 모든 것을 잃은 당신에게 당-, 자신의 아들 밥으로 살라며 중고상점 매니저라는 직업까지 마련해줍니다. 어쩌다 보니 중고상점을 떠맡게 된 당신, 손님들은 당신이 아직 이곳에 익숙하지 않다는 걸 눈치채나 봅니다. 쓰레기 같은 물건을 최고급 골동품이라고 속이려 하는 사람들도 있고, 조금이라도 돈을 더 받아내겠다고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리는 사람도 나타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묘한 물건 하나가 가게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물건이 과거 화재 사고의 범인으로 당신을 지목합니다. 게임의 진행은 대부분 물건을 사고 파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플레이어는 상점에서 여러 도구들을 통해 물건을 감정하고 계산기를 통해 손님과 가격을 놓고 흥정합니다. 우산 금지에서의 물건은 단순히 가격이 고정된 상품이 아니라 파헤쳐 나가야 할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전당서, 손님의 표정, 어쩌면 길가의 행인이 했었던 한마디 말로부터 물건이 담고 있는 속성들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흥정해서 유리한 고지를 점해야 합니다. 이렇게 구매한 물건은 진열장을 통해 혹은 방문하는 손님을 통해 판매할 수 있습니다. 진열장은 물건을 파는 매대인 동시에 플레이어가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입니다. 어떤 물건을 얼마에 진열하는가를 통해 주변 인물들의 호감을 살 수도, 좋지 않은 사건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날을 거듭할수록 점점 가혹해져가는 손님들, 플레이어의 정체를 의심하는 주변 인물들에 의해 고조되어가는 스토리를 따라 상점을 운영하게 됩니다. 마침내 마주하는 본인의 정체는 플레이어가 그리던 모습일까요?